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십오 편 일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본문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않기로 결단하고 우상숭배를 거부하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겠다는 시인의 그 의지를 노래하고 있어요. 오늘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우리의 의지만으로, 의지만으로는 어렵고 이 또한 하나님께 구하여야 하는 기도라는 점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시작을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하나님께 연거푸 간청하고 있습니다만 사실 이것은 결단과 간청 그 두 가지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시인이 원래 마음먹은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니 당연하지요. 하나님은 오직 인자하시고 진실하십니다. 그렇게 마음 먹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했는데 어느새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을 자기가 가로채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 이래서는 안 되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데 내가 어떤 존재인데 깨닫고 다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로 마음먹었는데 돌아서면 어느새 다시 자기가 가로채고 있음을 반복해서 마주하게 되는 거지요. 결국 시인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조차 죄악된 인간, 교만한 인간의 힘으로는 어려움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야 본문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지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가 가로채지 않게 해주시라는 간청을 시인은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기도하고 있어요. 교만한 인간, 죄악된 인간은 자꾸 하나님의 영광을 엉뚱한 것으로 돌리는 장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에게 혹은 거짓된 우상에게 돌립니다. 거짓된 우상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사람의 손으로 은과 금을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입도 만들었지만 말하지 못하고 눈도 만들었지만 보지 못하는 눈일 뿐이에요. 눈과 코와 손과 발이 있어도 그것은 다 모양일 뿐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 형상인데 죄악된 인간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대신 무지, 무능, 쓸모조차 없는 그 우상 앞에 절합니다. 시인은 그런 사람들에게 다시금 하나님을 소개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어떤 사랑과 은혜를 주시는 분이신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도움이시고 복 주시는 분임을 말함으로써 왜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하는지, 의지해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뿐임을 강변하고 있는 거지요.
시인이 말하는 일들은 수천 년 전 과거의 일이 아니라 오늘도 여전히 반복되는 일들입니다. 거짓된 것을 우상화하고 숭배하는 것도 그렇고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을 가로채는 나의 모습도 그렇습니다. 나 또한 나의 의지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꾸 내 마음대로 하려는 죄의 욕구가 올라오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래도 덜 가로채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요? 본문의 시인은 시의 끝에 너희, 우리라는 복수 대명사를 쓰고 있습니다. 나 개인 혼자서는 힘들고 공동체와 더불어서 이웃과 더불어 함께 같이 할 것을 제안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당신 또한 믿음의 동역자를 구해보시고 그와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함께 돌리겠다는 결단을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